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하는 제하에 설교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삼 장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구출되었다 하는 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그런 후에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마침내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그 복된 땅, 그 가나안 복지로 인도해 내셨습니다. 구름은 낮에 더위를 식혀주는 것이고, 어, 불은 밤의 어둠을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구름이나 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날 이곳에 임재하시며 우리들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종살이를 면하게 해주시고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이것을 위해서 우리들에게 몇 가지 당, 당부하는 그러한 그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뭐냐면은 처음 난 것을 성별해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이 절에, 본문 이 절에 나오고 있어요. 또 두 번째는 아빕월에 구원을 해주신 그 일을 기억해서 그 날을 기념하라 하는 것입니다. 아빕월에 그 구원의 날을 기억하고 기념을 하라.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누룩 없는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 이 절기를 지키라 하는 것이. 그래서 삼 절, 육 절, 칠 절에 나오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율법을 지키고 자손에게 가르쳐 전하라 하는 것이 팔 절, 구 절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순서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첫째, 처음 난 것을 성별해서 드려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초태생, 초태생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출애굽 당시에는 애굽의 왕뿐만 아니라 애굽 왕 앞에서 맷돌을 돌리던 종의 그 첫째 끝까지 아이와 그 짐승의 수컷의 첫째 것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초태생은 살려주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남아있는 아이의 그 첫째와 그 다음에 짐승의 수컷의 초태생은 전부 다 누구 것이냐? 다 그날 죽어야 될 것을 살려주셨기 때문에 그것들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치라고 당당하게 이렇게 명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짐승의 초태생은 제물로 드려서 여호와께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드려서 우리 여호와께서 흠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 아이는 어떻게 여호와께 바칩니까? 첫째 된 그 장남 아이는 어떻게 바칩니까? 그 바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사람을 죽여서 제사를 하라 이런 의미가 아니고, 그것은 여호와만 섬기고 여호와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일을 구하여 헌신 봉사케 하는 것이에요. 예. 그런데 이 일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레위인의 책무로 대치가 되게 되는 것이죠. 예. 자, 이것의 영적 의미는 뭐가 있습니까? 초태생을 바치라고 하는 그 영적 의미는 큽니다. 그것은 우리들을 죄에서 사해 주신 초태생이, 초태생으로 상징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뭐냐면은, 에, 그 통해서 드려진 에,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고 기념하라 하는 의미가 이 초태생을 바치라는 것의 의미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귀한 것들을 주님께 바쳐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우리들의 삶을 우리가 개척해 나가고 우리가 주장해 나갈 수 없을 때 우리를 주님의 그 손으로 꺼내 주셨던, 우리를 구출해 주고 살려 주셨던 그 날을 기념해서 우리들을 살려주신 그것을 감사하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 뭐냐면 아빕월에 있었던 구원의 그날을 기억해야 한다. 아빕월에 있었던 그 유월절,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아빕월에게는, 이스라엘에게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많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아빕월이 뭔가? 참 이 용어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아빕월. 쉽게 이야기하면은 유대력으로 일월입니다. 아, 유대에서는 일월인데 우리는 January 일월이면은 태양력 일월을 이야기하지만은, 에, 유대력으로는 우리처럼 새해의 첫 달이 되는 것이에요. 예.
우리 태양력으로 치게 되면은 이것은 부활절이 있는 삼월 말이나 사월 초순경에 들어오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계절은 쉽게 이야기하면은 모든 얼었던 것들이 죽었던 것들이 다시 풀려나고 그 꽃이 피어나는 봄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월 말 예, 꽃샘추위를 견디고 마침내 개나리가 만개하는 그 봄철, 삼월 말에서 사월철 새봄이 돋아오는 그게 아빕월입니다. 예, 태양력의 삼, 사월이 바로 뭐냐면 유태에서는 일월 그 봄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빕월이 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는 용어가 바뀌었어요. 뭐라고 바뀌었는가 하면은 이것은 니산월이다, 니산월이다 하는 이런 용어를 예, 사용하게 됐고, 이제는 지금은 아빕월이라 하는 것은 에, 쓰지 아니하고 니산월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아무튼 바뀌기 전에 이 아빕월, 예, 원래 원형이 됐던 아빕월은 대단한 능력이 있는 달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단히 능력이 있는 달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그 큰 사명, 그 축복을 에, 받은, 그 부름의 축복을 받은 날, 에, 아브라함이 그 부름을 받았다. 에. 그것이 다 아빕월에 있었고, 이삭이 태어난 달도 어디냐 하면은 아빕월에 이삭이 태어나게 돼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한 것이 언제냐? 그 유월절 거치고 출애굽한 그것이 뭐냐면은 바로 아빕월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성전이 건축된 것도 아빕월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의 설교가 언제 시작됐느냐? 그것도 아빕월에 시작됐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언제 있었느냐? 이 아빕월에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애굽에서 고된 노동일을 하면서 종살이 하던 때 애굽 사람들의 학대가 얼마나 심한지 이 사람들이 강가에 나와가지고 늘 울었다 하는 것입니다. 하늘을 향해 얼마나 학대가 심하든지 신음하고 울부짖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그 딱한 사정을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적인 인물인 모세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어려운 처지에서 구원을 받으려면은 다른 모든 것들 중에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 울부짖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울부짖고 신음해야 하나님 아버지께서 듣고 눈길을 우리들에게 돌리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손길을 편다 하는 것이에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움직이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었던 것들이 다 녹아지고 동토에서 라일락이 피듯이 생명이 소생하는, 만물이 소생하는 이 봄날을 택해서 자기 백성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사람들의 종살이를 했었는데, 종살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늘 자기들의 그 삶을 갖다가 개척해 나갈 수 없는 것이 종살이입니다. 자기 생명의 생사 여탈권이 누구한테 있는가? 자기들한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누구냐? 주인한테, 자기 종으로 부리는 주인한테 있는 것이 종입니다. 종은 스스로 자기 운명을 개척하고 그것이 아무리 공고하다 할지라도 거기서 탈출할 수 없는 것이, 스스로 탈출할 수 없는 것이 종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에서 구원해내는 것은 전적으로 제삼자의 그 손길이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위적으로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을 펼치셔서 그들을 구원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손이 권능의 손이십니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손이 권능의 손이다 하는 것을 알고 있어요. 우리 구약에서 보게 되면 출애굽을 시키신 손이 어떤 손이냐? 바로 하나님의 이 권능의 손 아닙니까? 그리고 홍해를 가르고 애굽 군대를 갖다가 멸하신 손도 바로 뭐냐면은 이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낮에는 구름 기둥과 그래서 그 더위를 식혀주시고 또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 밤의 어두움을 밝혀주신 그 손이 바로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신약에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해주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손, 그 권능의 손 아닙니까? 또 신약에서 죽음의 자리에서 영생으로 옮기신 그 손이고, 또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먹이시는 그 손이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교절을 지키고 무교절을 기억하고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무교절을, 예. 무교절을 우리는 지키고 어, 어, 기억하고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할 때에 애굽에 있는 바로와 그 신하들과 백성들이 얼마나 재촉을 했던지 그들이 도망가는데 여령이, 예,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먹을 양식을 챙기러 갈 때에 이 발효되지 않은 에, 반죽 이걸 갖다가 옷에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이것을 싸매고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 무교병을 쓴 나물과 양고기와 함께 신발을 신은 채로 지팡이 들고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상태하에서 그, 어, 그것을 먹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전적 의미로 무교병이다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마차라고 합니다. 이거 뭐냐면은 누룩이나 다른 효모를 넣지 않고 구운 빵 같은 거, 이런 것을 빵이나 과자 이런 걸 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무교병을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이해하기 위해서는 감빵을 생각하면 됩니다. 감빵이 바로 어, 무교 과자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스트라든가 효모라든가 우리가 지금 보게 되면은 에, 우리가 유명한 빵집 가게 되면은 효모를 넣어가지고 사십팔 시간 정도 발효한다 하더라고요. 이틀 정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그걸 호화롭게 먹는 거예요. 그렇게 오랜 기간 느긋하게 발효시켜가지고 먹지만은 그 당시에 애굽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가? 그냥 반죽에다가 소금 좀 섞어가지고 구멍 뽕뽕 뚫어가지고 그냥 먹는 거예요. 구워서. 예. 발효시킬 시간이 없는 거예요. 발효하다 보면은 떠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발효하려고 하게 되면 애굽에 그대로 종살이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무교지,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지체하지 말고 그 너희들을 억압하는 그 세력에서 빠져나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 지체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하고, 또 이렇게 어렵게 너희가 에, 살아왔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너희들을 건져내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무교병에는 지체하지 말고 떠나라, 악에서 떠나라, 그리고 너희들을 건져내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라 하는 이러한 정신이 이 무교병에 담겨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원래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부풀게 하지 않습니까? 이게 보게 되면은 이스트 효모를 넣어가지고 반죽해가지고 오랜 시간 이틀이나 이래 되면 이것이 한 덩어리가 주먹만 하던 것이 이만큼 커지게 됩니다. 이 부풀려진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주의하라 하는 그 외식, 이게 부풀어진 겁니다. 진실과 진심으로 된 것이 아니라 남의 체면 차리고 어, 위신을 생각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부풀어지고 어, 거짓된 것, 이런 것이 되기 때문에 에, 그래서 주님께서는 누룩이 없으신 분이에요. 거짓이 조금도 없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그런 성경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누룩 없는 예, 떡, 그 몸을, 몸을 우리는 먹어야지만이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무교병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몸을 상징한다. 이렇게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히브리인들에게 무교병을 먹으면서 유월절을 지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유월절에 드리는 소제는 뭐를 드립니까? 유월절에 드리는 소제, 그 곡식으로 드리는 그 소제는 누룩을 넣지 아니한 것을 소제로 드리도록 레위기 이 장 사 절에 드리고 있습니다. 누룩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 신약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에, 가루 서말에 넣은 그 누룩과 같은 것이다. 이 부풀게 하는 전염성이 있는 것, 이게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예, 선하게 역사한다, 이런 의미로도 좋은 말로 쓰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누룩 자체는 뭐냐면은 중립적입니다. 같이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한데, 단지 유월절에 이스라엘에서 탈출할 때에 그때는 뭐냐면은 예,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그것을 지체하게 하는 것이고, 그 지체하다 보면은 애굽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기 때문에 그 탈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때의 누룩은 뭐냐면은 거짓된 것, 그들을 계속 종으로 잡아주는 그 사탄과 같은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했던 겁니다. 우리가 신구약에서 이 누룩은 좋은 의미로도 나쁜 의미로도 쓰여지는데, 유월절 탈출할 때에 이 누룩은 안 좋은 의미로 우리가 지금 사용된 것을 보고 있다. 그 당시에 이 무교병을 먹으라고 할 때 이 무교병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뭐냐면은 한마디로 쉽게 이야기하면 눈물 젖은 빵이다. 눈물 젖은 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 삼 절을 보게 되면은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는, 눈물이 음식이 되는 이 시절에 먹는 것이 무교병이다. 또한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에 보게 되면은 이런 게 나오는데, 울면서 씨를 뿌리러 나가는 그 고단한 시절에 먹는 그 빵이 뭐냐면은 아, 무교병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것으로 영적인 의미가 깊습니다. 신약에서 비유적 의미로 누룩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더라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 같이 하찮게 보이는 그 조그마한 누룩이, 부도덕한 행위가 몸 전체를 갖다가 더럽힐 수 있기 때문에 그 누룩을 조심하라. 그래서 그것은 영적인 의미로, 안 좋은 의미로 사용됐다. 그래서 그러한 누룩들은 우리에게 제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율법을 네 번째로 지키고 율법을 지키고 자손에게 신앙을 전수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과 십 절에 분명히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나오지 않습니까? 너는 그날에 네 아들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이 무교병을 아, 먹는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고 이렇게 가르쳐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무교절을 갖다가 지킬지니라. 왜 지킵니까? 그 우리가 그렇게 고단하게 사는 것을 기억하고 또 그 고단한 삶에서 그 권능의 손으로 건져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능력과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 하는 의미가 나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되돌아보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고 다 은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누룩을 넣지 않은 영적인 빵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을 탈출해서 지금 이곳까지 와 있습니다. 무교병을 먹이신 주님은 출애굽 이후에 또 광야에서 우리를 뭐로 먹이셨냐? 우리를 만나로 이렇게 먹이셨어요. 예. 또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너희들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살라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양식으로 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우리에게 그 성찬을 기억하라 하시면서 성찬에서 주님의 몸과 피를 우리들에게 음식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주님의 살과 피는 우리들이 먹어야 될 이 무교병과 같은 것입니다. 예. 이렇게 우리를 계속적으로 뭐냐면은 그 감사할 수 있도록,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예, 이어지는 이러한 은혜를 베푸셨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우리가 이 광야에서 어, 만나를 또 주셔서 이 무교병을 대체를 했고, 또 예수님이 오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너희들은 떡으로 살 게 아니고 말씀으로 살아라 했고, 또 우리가 성찬할 때 주님이 부활 승천한 이후에는 그분의 살과 피를 우리들에게 마실 떡과 음료로 주셔서 우리는 그것을 먹고 그 무교 병을 먹고 우리는 오늘날까지 이 자리에 와 있다 하는 것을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신앙의 유산을 자손들에게 전하고 또 이 세상 끝날까지 이어지도록 해야 할 그러한 중대한 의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무교병을 먹는 절기를 통해서 우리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은총과 거기에 대한 우리의 감사와 감격을 우리는 기억하고 지키고 고마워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지나올 수 있게 하신 주님을 감사하고 감격하며 그때 일들을 자녀에게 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 당시에 그 급박한 사정에서 효모를 섞지 아니한, 이스트를 섞지 아니한 그 무교병을 먹으면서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그것을 빠져나온 그 날을 에, 기억하고 지켜 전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삶도 이스라엘 백성의 삶과 조금 더 다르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나를 도와주세요. 내가 이러한 어려움이 처해 있습니다 하고 부르짖고 주님께 눈물로 우리가 하소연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 살려주시고 오늘날 이곳까지 먹고 입히고 재우시며 또 일을 주시며 이곳까지 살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그 무교병을 우리들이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들의 그 무위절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